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부산 모터쇼에서 최초 공개된 현대 아이오닉 식스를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오닉 식스는 파이브에 이은 아이오닉 브랜드의 두 번째 모델이고요. 역대 현대차 중에 가장 효율이 좋은 모델이기도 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와 다르게 식스는 세단 형태로 출시가 됐고요. 숫자에서 의미하는 것처럼 아이오닉 파이브보다는 한 급 위의 차를 지향합니다. 아이오닉 식스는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 두 가지로 나오고요. 스탠다드의 경우에는 한 번 충전으로 가능한 주행거리가 오백이십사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역대 현대차의 그 전기차 중에서도 가장 길고 현재 시판되고 있는 차 중에서도 뭐 가장 긴 편에 속하죠. 그리고 스탠다드는 가격이 오천오백만 원이어서 보조금을 백 퍼센트 받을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이 차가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급이 하나 높잖아요. 숫자가 높고.
네.
그래서 그런지 실내가 전체적으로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더 좋네요.
특히 디지털 이 사이드 미러가 확실히 최적화가 잘 되어 있어가지고요. 실제 운전할 때도 조금 더 시야 확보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저 디지털 룸미러 액정이 저 밑에 있잖아요. 근데 이 차는 그거보다는 좀 더 위에 붙어 갖고, 그러니까 진짜 딱 그 사이드 미러 전통적인 거울을 보는 그 위치 같아요, 높이가.
네. 네.
그래서 화질도 뭔가 약간 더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뭐 대시보드라든가 등등 해서 아이오닉 파이브보다는 좀 낫습니다. 결정적으로 이 차가 차에 타니까 좌우 폭이 넓어서 아, 이것 때문에 좀 더 이제 더 큰 차에 있다, 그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게 소재 이런 거 만져보면은 뭔가 이렇게 얼핏 보면은 약간 좀 아이오닉 파이브와 비슷한데 전체적으로 조금 낮긴 합니다. 물론 이게 밖에서 보면은 좀 다를 수가 있어요, 느낌이. 참고로 무드 조명은 지금 여기 안에서도 보이는데 대시보드랑 저쪽에 이렇게, 예, 현대차 치고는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네요.
네, 도어 패널 쪽에 네, 예전보다 좀 확장하고 이번 또 큰 테마 중에 하나가 인터랙티브 해가지고 그냥 단순히 조명을 비추는 게 아니라 주행 상황에 맞춰가지고 이 조명의 밝기라든지 뭐 컬러가 좀 변한다고 합니다.
음, 벤츠처럼.
네.
모니터는 기존처럼 비슷한 컨셉인데, 그러니까 한 장으로 쭉 이어져 있죠. 그리고 안에 있는 그 그래픽 인터페이스도 거의 같습니다. 이게 홈 화면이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이렇게 얼핏 보기에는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렇게 완전히 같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현대차 특유의 그 편의 장비 있잖아요. 그건 다 대부분 적용이 돼 있고요. 이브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 배터리 이십사 퍼센트 남았고 잔여 가능 주행거리가 백구십, 저 백이십이 킬로미터. 이제 설정에서 이렇게 차량이 있는데 이렇게 살펴보면은 예, 거의 같군요, 기존과. 그래서 뭐 이런 거는 비슷한데 이 아래쪽에 공조장치, 어, 여기도 사실 <laughs> 아이오닉 파이브와 거의 비슷합니다. 예, 이것도 익숙한 디자인이고요. 근데 이게 센터 fascia 쪽으로 내려오면은 이게 또 완전 새로운 디자인이어서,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현대차에는 없던 그런 디자인이죠. 요 센터 fascia가 터널이 뭔가 좀 되게 길쭉하고 넓고 그래서 뭔가 약간 좀 생소한 그런 디자인 아닌가 싶네요.
이게 아이오닉 식스를 어쨌든 자신만의 오피스나 스튜디오로 홍보를 하고 있는 만큼 이쪽에다 노트북을 두기 좋도록 설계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노트북 어떻게 돼요?
여기다 이렇게 노트북이 네모나니까 여기다 딱 기대면은 각도가, 네.
아, 아, 여기다, 여기다 올려놓고 할 수 있게? 아, 그렇게.
근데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이 Armrest 쪽은 이제 앞으로 뒤로 이동을 시킬 수가 있었잖아요.
예.
근데 그거와는 달리 고정형이긴 하지만 이쪽을 이렇게 받침대 형식으로 둠으로써 좀 공간 활용성을 높였다고 하고요.
예. 음, 음.
아래쪽도 꽤 공간이 넓어가지고요.
그러니까 기존의 아이오닉 파이브도 이 아래쪽에 공간이 넓은데 이거는 그보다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무선 충전 패드가 요 앞쪽에 있고 유에스비 단자가 여기 하나 있고, 의외로 유에스비 단자가 그 잘 보이는 곳에 하나밖에 없는 게 약간 좀, 저 약간 좀 의아하기는, 어우, 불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네.
어, 불이 이렇게 들어오네요. 어, 픽셀 라이트가 <laughs> 여기도 화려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아, 이건 돈 좀 들었겠다. <laughs> 와, 이거 너무, 너무 많이 들어오는데, 무선 충전 패드 치고는.
그리고 네,
보통은 기존의 현대기아 제네시스는 그냥 불 하나 딱 달랑 하나 들어오는데 얘는 몇 개가 들어오는 거야?
이렇게 기능적인 요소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여러 개가 있긴 한데 디자인적인 요소 있고, 그리고 유에스비가 C타입이 아니라 그냥 일반 타입으로 들어있네요.
음. 아, A타입 중요하죠. 그리고 컵홀더가 여기 있는데 저 굉장히 위치가 좋습니다. 컵홀더가 보통 센터 fascia에 딱 정중앙에 있어 갖고요. 굉장히 좋고, 그리고 약간 좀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윈도우 버튼이 이 가운데 있어요. 이거 윈도우 버튼 가운데 있으면 사실 좀 불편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거의 대부분의 차들은 다 측면에 있잖아요, 도어 트림에.
네.
근데 이게 여기 있다 보니까 약간 좀 처음에 불편할 수가 있고, 그리고 다른 부분에 비해서 여기에 플라스틱이 조금 얇아서 이게 좀 처음에는 뭔가 좀 가볍다 그런 느낌이 있는데, 네. 근데 확실히 이 차가 급이 높다 보니까 이 옆에 이중접합 있잖아요. 이중접합 유리가 저 아이오닉 파이브보다는 조금 두껍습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 박스는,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표면이 얼핏 보면 직물 같은데 실제로 만져보면은 약간 좀 비닐 같은데, 예, 비닐 같아요, 비닐.
네. 어. <clears throat>
와, 근데 이 커버가 되게 두껍네요.
커버가 두껍고 안에 공간도 생각보다는 이 정도면 안 그런가요?
별로 안 큽니다. 예, 이게 다른 공간에 비해서 이게 좀 작고, C타입이 여기 두 개 있군요.
음, C타입이 두 개 있군요. 근데 이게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세단이라고 생각하면 이 정도면 그래도 공간이 잘 뽑은 것 같고, 이쪽에도 또 공간이 있고요.
음, 음, 그러니까 앞쪽에 유에스비 단자가 세 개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지금은 어라운드 카메라인데, 어, 이것도 뭔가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화질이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쨍하고. 특히 이 차가 지금 실내인 거 감안을 하면은 이게 화질이 더 좀 좋아 보여요.
오. 네.
화질이. 이 화질이 더 좋은 거 맞죠? 어때요? 음.
네, 화질도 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와 있는 그래픽이 보통 이 부분은 그렇게 신경 안 쓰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무슨 자동차 게임에 나오는 것처럼 그런 모델링을 깔끔하게 잘했네요.
아, 그지. 아, 그러니까 디테일을 약간 좀 두리뭉실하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는 생각보다 그 끝이 좀 다 이렇게 살아있네.
네.
그리고 운전대는 이거 차 사이즈 대비해서 약간 좀 작게 느껴지는데 하단 깎인 D컷 스타일이고요.
네.
저 의외로 이 차가 뭔가 사양을 보면은 이거 전동일 것 같은데 수동입니다.
수동식으로. 네.
근데 이게 약간 좀 뻑뻑하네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는 이쪽에 있고요. 아이오닉 파이브처럼 요거는 이제 기존의 현대차랑 반대예요. 그러니까 에이디에스가 왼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selector 역시도 아이오닉 파이브와 동일하고, 그러니까 이게 앞쪽으로 돌려야 D고요. D, R이 뒤쪽입니다.
이번에 주행 모드에서 커스텀에서 들어가면은 출력, 가속 민감도, 스티어링, 구동 방식 이렇게 네 가지로 크게 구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여기가 출력이 최대, 보통, 최소 세 가지가 있군요.
네.
어, 이거는 이제 기존에 없던 건데 현대차로 통틀어서 이게 처음 보는 거네요.
그리고 보통 가속 민감도를 설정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네, 이거를
거의 없죠. 그러니까 이것도, 어, 높게 낮게 세 개.
네.
어, 아, 구동 방식 에이더블유디도 상시와 자동과 이륜 이렇게 세 가지가 있군요. 그러니까 이게 좀 굉장히 이런 건 세분화해서 나눠놨네요.
네. 네, 커스터마이징을 좀 자기가 할 수 있는 폭을 많이 줬고, 가속 민감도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브이차들이 좀 높은 토크 때문에 초반 가속력이 좋잖아요. 그거를 또 오히려 싫어하는 분들은 낮게 설정하면은 약간 내연기관과 좀 비슷한 주행 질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 My Drive mode라는 게 저 일반적인 그 드라이브 모드에서 그 individual mode 그죠?
그렇죠.
네.
예, 그렇죠. 근데 기존에는 이렇게까지 이런 모드는 없었는데 요 아이오닉 식스에 현대차 그룹에 요게 이제 처음 보이는 거죠. 원래 이게 없었는데.
전기차의 특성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세분화해서 설정을 해놓은 것 같네요.
아이오닉 식스의 실내 컨셉이 거주 공간의 극대화인데, 그 실제로 전체 거주 공간도 넓지만 이 시트 자체도 꽤 넉넉합니다. 시트의 쿠션은 좀 푹신한 편이어서 아마 하체도 좀 부드럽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성인 남자가 앉아도 전체적인 크기가 다 넉넉합니다. 기존의 아이오닉 파이브가 이 열의 legroom 또는 거주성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차는 그보다 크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이 열의 거주성 또는 legroom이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앉으면은 지금 제 시트 포지션인데 여기 앞으로 무릎 주먹이 네 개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거의 지 나인티 롱 휠베이스 그거와 거의 비슷합니다. 이 앞쪽에 무릎 공간이. 그래서 이런 거주성에는 굉장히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있고, 이게 시트 포지션 낮추면은 여기 신발 거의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무릎 공간이 워낙 넓어서 이제 그거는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고요. 반면에 이 차가 밖에서 보면은 좀 지붕이 약간 좀 뒤가 둥글게 떨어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앉으면은 그 머리가 헤드룸이 그러니까 좀 달랑달랑합니다. 그래서 좀 키 크신 분들은 헤드룸이 좀 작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 디자인도 약간 좀 특이한데, 그러니까 이쪽에 좀 얇, 작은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에 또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도어 트림 저 포켓이 있고, 근데 요 각각 세 개가 그 공간 자체가 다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이 정도 헤드룸이면 유청희 선생은 좀 머리가 닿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실제로 다 씁니다.
그니까 보통 제가 앉았을 때 이렇게 헤드룸이 별로 없다 그러면은 어, 좀 작은 편인데, 그러니까 다, 그냥 너무 닿네요.
네.
그래서 키 크신 분들은 저 이 열 헤드룸 부족할 수 있습니다.
예. 이게 등받이가 좀 더 누워있는 스타일이라서 더 그런 것 같고요.
음.
그 대개 이런 스타일의 지붕선이 이렇게 그 내려갈수록, 아, 뒤로 갈수록 내려가는 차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헤드룸이 좀 답답한 경우들이 많죠.
자, 후면을 뒤에서 보면은, 가까이서 보면은 그 예전에 그 포르쉐 구일일 그 고래꼬리 있잖아요. 그거와 조금 비슷한 느낌이 나긴 합니다. 그리고 이쪽, 이쪽이 뭔가 되게 층층이 있어서 좀 복잡해 보이는 후면 디자인. 그리고 트렁크 용량은 이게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이게 아이오닉 파이브도 이게 이 열 공간에 비해서 트렁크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이 차도 육안으로 보기에는 트렁크가 아주 그렇게 커 보이진 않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처럼 트렁크는 사륜과 이륜에 따라 용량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사륜 모델이어서 이륜보다는 트렁크 앞쪽이 좀 작죠.